안녕하십니까. 올인원 건축시공기술사 합격전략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는 자격 취득 시 전망입니다. 1번, 대내외적인 전문가로 여러분들이 인정을 받는다. 박사학위를 가지신 박사와 동일한 기준으로 인정을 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저도 지금 다양하게 공공 부분에서 전문가로서 외부 위원으로 활동하시는 것처럼 전문가로 여러분들이 활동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취업, 이직, 승진 시 가점을 받고 당연히 또 기술사 자격 수당을 지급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가장 큰 메리트입니다. 대부분 일반적인 상식으로 산업안전지도사의 경우만 1인 기업으로 창업이 가능하신 줄 알고 계시는데요. 기술사 자격을 취득을 해도 1인 기업으로 기술사 사무소를 개설을 하시고, 그 다음에 아래 보시는 것처럼 기술사법에 나와 있는 기술사의 직무가 있습니다. 기술사는 과학기술에 관한 전문적 응용 능력이 필요한 사항에 대해서 계획, 연구, 설계, 분석조사, 시험, 시공, 감리, 평가, 진단, 시험운전, 사업관리. 사업관리가 다시 말하자면 요즘 보면 CM, PM 쪽이고, 그 다음에 기술 판단, 가로 열고 기술 감정 포함이라고 했습니다. 기술 중재, 이에 관한 기술 자문과 기술 지도를 직무로 한다. 결론적으로 기술사 사무소를 개설하시고 우리 건설 프로젝트의 모든 업무를 여러분들이 직접 다 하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다시 말씀드리자면 건축시공과 토목시공기술사가 가장 인원도 많고 응시 인원도 상당히 또 많은 부분인 거죠. 그래서 건축시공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업무 범위에 나와 있는 것처럼 단순하게 시공뿐만이 아닌 감리 쪽에서 근무하시는 분, 시험 쪽에 근무하시는 분, 설계 쪽, 그 다음에 평가 업무, 진단 업무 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이 다 취득하실 수 있다. 그리고 건설 쪽에서 건축과 토목으로 우리나라는 나누기 때문에 건축 관련 프로젝트다 그러면 모든 활동을 하실 수 있다는 상당히 활용도와 그 가치가 다른 기술사 등급보다 종목보다 높다는 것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 자격응시 조건입니다. 기사 취득 경우는 실무경력 4년, 산업기사는 5년, 기능사는 7년, 4년제 대학을 졸업했을 경우는 6년, 그 다음엔 실무경력 9년, 그리고 또 동일 유사 직무 분야 기술사를 가지고 계시면 또 응시가 가능한 부분입니다.
네, 그 다음에 자격시험 검정 기준 및 방법입니다. 네, 우선은 검정 기준은 조금 전 앞에 설명드렸던 기술사 사무소를 개설했을 때 기술사의 직무나 동일한 내용이죠. 네, 전문 지식과 실무 경험에 입각한 계획, 연구, 설계, 분석, 조사, 시험, 시공, 감리, 평가, 진단, 사업관리, 기술관리 등의 여러분들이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를 검정을 하는 부분인 겁니다. 그래서 검정 방법은 1차 필기시험과 2차 면접시험으로 나눠지고요. 1차 필기시험은 단답형, 그 다음에 주관식, 논문형. 다시 말하자면 단답형은 1교시의 용어, 그 다음에 주관식 논문형은 2, 3, 4교시의 논술 문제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총 4교시까지의 채점을 통해서 60점 이상이면 합격이다. 뭐 각 교시별로 뭐 40점 미만 꽈락이다. 이런 부분은 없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면접시험은 1차 시험을 통과하시고 면접관님 세 분이 들어오셔서 약 20분 정도 내외의 시간에 면접을 통해서 세 분이 총 합산하신 점수가 60점 이상이면 최종 2차 시험까지 합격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건축시공기술사 자격증을 취득하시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부분입니다. 학습 방법입니다. 위에 지금 다이어그램에 보시는 것처럼 지식의 체계가 완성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엔 답안 작성 능력이 준비가 돼야지만 거기에 교집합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합격을 하실 수 있다. 그래서 우선 지식의 체계는 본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제가 만들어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답안 작성 능력 같은 부분은 제가 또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직강과 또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준비하시면 단기간 내에 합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지식의 체계는 자, 절대 건축시공기술사, 뭐 제가 생각하는 부분에 모든 종목 기술사 동일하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해당되는 개념을 단순하게 해서는 안 된다. 첫째, 전체적인 구조와 틀을 이해하시고요. 그 중에서도 주요 개념들을 집중적으로 하시고 또 요약할 수 있는 능력, 각각의 주요 개념들이 전체적으로 또 어떻게 관련이 돼 있는지 응용하실 수 있는 이제 능력을 키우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부분들은 본 동영상 강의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답안 작성 능력은, 자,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수기로 작성한 답안지를 채점위원님들이 들어오셔서 키워드 중심으로 평가를 하게 되는 과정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의 글씨체가 안 좋고 또 속도가 안 돼서 실전 시험장에서 답안지를 채우지 못했다. 그 다음에 또 보는 사람이 힘들게 그냥 빽빽하게 글로만 썼다. 자, 이랬을 경우는 좋은 점수를 취득하시기가 어렵다. 그래서 우선은 속도가 기반이 돼야 됩니다. 실전 시험장에서도. 그리고 글씨체도 알아보기 쉽고 또 가급적이면 글씨체마다 힘이 있는 또 글씨체가 있습니다. 네, 그런 준비가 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엔 또 문장력이 필요하다. 말씀드린 것처럼 출제 기준도 채점 기준도 또 공부하실 때도 주요 개념 설명드린 것처럼 모든 기반이 키워드 중심이다. 그래서 핵심 키워드를 중심으로 단문 형태의 아주 심플한 문장을 작성하실 수 있는 능력, 그리고 또 그래픽한 답안이 또 채점관님들의 관심을 끌기 때문에 그림과 도표를 또 정해진 시간 안에 작성하실 수 있는 내용. 네, 최종적으로 정리해 드리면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고 합니다. 옆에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완성한 지식의 체계를 정해진 시간 안에 그래픽한 답안으로 채점관님의 관심을 끌 수 있는 결론적인 프리젠테이션 능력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제 그 부분들은 뒤에 직강과 또 제 유튜브 채널에 회원 전용 영상에 또 다양한 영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 배울학 커리큘럼 러닝 패스입니다. 네, 크게 지금 두 과정으로 나눠지고요. 네, 우선 첫 번째는 가이드맵 장판지 과정이다. 옆에 보시는 본과정을 학습하시기 전에 선행학습이 필요한 부분이고요. 앞에 강조 드렸던 것처럼 건축시공기술사의 전체적인 구조와 틀을 이해하는 과정이다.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각각의 주요 핵심 개념들을 응용하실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하도록 주요 개념 간의 연관관계를 이해할 수 있는 과정이라는 거. 그 다음에 본과정은 가이드맵 과정을 학습하고 필히 학습에 들어가야 되는 부분인 거고요. 용어와 논술을 통합해서 정말 중요한 핵심 개념 위주로 했고요. 또 거기서 앞에 설명드린 핵심 키워드들을 또 별도로 선별을 했습니다. 그리고 고득점 차별화로 가실 수 있도록 모범 답안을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고득점으로 가시기 위한 또 하나의 전략인 본 교재 외에 여러분들이 좀 더 심화해서 확장해서 꼭 또 공부하시고 싶을 경우 해야 되는 개념들도 수록을 해놨습니다. 네, 최종적으로 합격 전략입니다. 네, 선택과 집중을 통한 여러분들을 단기 합격으로 가시도록 제가 모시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첫 번째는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배울학 동영상 강의 과정을 통한 가이드맵 과정 그리고 본 과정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지식의 체계를 전달을 드릴 거고요. 네, 그 다음에 더불어 저도 현재 기술사 사무소를 운영을 하고 있고 한국건설기술주에서 또 직강을 합니다. 같이 또 병행해서 수강을 하시면 효과가 또 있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설명드린 올인원 건축 시공기술사라는 유튜브 채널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또 보시면 회원 등급의 회원 전용에 또 프라임 영상들이 있습니다. 등급은 지금 보면 이제 고급, 중급, 기술사 등급으로 나눠져 있고요. 모의고사 문제풀이, 그리고 지금까지 강조드린 고득점 차별화를 위한 답안 작성 요령, 그리고 또 운전하실 때 또 업무 중에 또 음성으로 계속 반복해서 들으실 수 있는 오디오북, 그리고 총론 쪽 부분들이 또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건설관리 특강, 공무행정 특강 등의 또 다양한 단기 합격으로 가실 수 있는 유익한 영상들이 있습니다. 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6.25 때 인천 상륙작전이라는 부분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네, 우선 첫 번째 비행기를 통한 공중폭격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함포에서 함포 사격으로 또 집중 포화를 쏟아붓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해병대가 상륙정으로 상륙을 해서 적진에 우리의 깃발을 꽂는다. 네, 결론적인 건축 시공기술사는 여러분들이 가용할 수 있는 시간과 모든 리소스를 집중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단기에 합격하는 게 최선이다. 그래서 강조 드리는 것처럼 동영상 강의, 직강, 유튜브 채널을 같이 병행해서 가시는 부분이 단기에 여러분들이 합격하실 수 있는 비결이다.
네, 마지막으로 맺은 말입니다. 이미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건축시공기술사 자격을 취득을 하시기 위해서 결심을 하신 거고요. 이미 50% 시작이 반이라는 말처럼 앞으로 나가신 겁니다. 그리고 제 본교재 뒷장에도 수록해 놓은 것처럼 자, 세 가지 문장에 대해서 기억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이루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절대 열심히만 해서는 안 됩니다. 건축시공기술사 공부 2년, 3년, 5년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적어도 1년 안에, 늦어도 2년 안에는 취득을 하시고 또 다른 자격증이나 더 여러분들이 건설 쪽에 발전적인 업무들을 하실 수 있도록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열심히만 해서는 안 된다. 열심히는 분명히 해야 됩니다. 자, 하지만 스마트하게 해야 된다. 그 스마트하게 하는 부분들을 제가 동영상 강의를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직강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전달 드리겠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실천하셔야 되는 부분인 거고요. 매일매일 꾸준하게 함이 바로 합격의 비밀이다. 하루에 3시간이면 3시간, 4시간이면 4시간, 짜투리 시간까지 해서 공부 시간을 확보하셔서 매일매일 꾸준하게 하셔야지, 어떤 날은 새벽 3시까지 하고 또 이틀 동안 3일 동안은 또 손 놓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시 한번 약속드리지만 여러분들을 빠른 합격의 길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합니다.